안녕하세요, 서자입니다. 오늘은 레고 오비완 커스텀을 했는데요. 에피소드 3에 나왔던 거죠. 자, 요거입니다. 얼굴을 먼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했습니다. 수염은 조형했습니다. 자, 그 다음 몸통을 보여드리죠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옆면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고요. 이제 다리 쪽으로 갈까요? 아니면 옆면을 보여드릴까요? 네, 옆면을 광선검이 있어서 잘 안 보이시나요? 그러면 광선검을 한번 빼보겠습니다. 광선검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잘 안 나오네요, 핸드폰이. 자, 그 다음에 오비완의 머리 헤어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어때요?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니면 오비완의 몸을 새로 커스텀 할까요? 그건 답변으로 주세요. 이제 오비완은 안녕하겠습니다. 안녕.